이번 시간에는 혈중 콜레스테롤 조절에 탁월한 올리브오일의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올리브오일의 다양한 효능, 심혈관 건강 개선. 올리브오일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 이는 혈액 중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등의 메커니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염증 감소. 올리브오일에는 염증을 줄이고 신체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항산화 효과. 올리브오일은 비타민E와 다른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 개선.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 효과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뇌건강 증진. 올리브오일의 지방산은 뇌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치매 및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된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간 건강 개선. 일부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오일은 간 건강을 개선하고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오일 고르는 법, 등급 확인. 올리브오일은 보통 엑스트라 버진 최초 진압과 버진 차갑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엑스트라 버진이 가장 고품질의 오일이며 차갑 과정에서 화학적 처리가 없는 순수한 오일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보다 깊고 풍부한 맛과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산지. 올리브오일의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지중해 지역에서 생산된 오일이 품질이 뛰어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올리브오일의 전통적인 생산지이며 주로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스 등이 해당됩니다. 패키지 투명도. 오일이 투명한 유리병에 포장되어 있으면 오염이나 빛에 노출되지 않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빛과 공기는 오일의 신선도를 해칠 수 있으므로 불투명한 용기나 통이 좋습니다. 생산일과 유통기한. 가능하다면 생산일과 유통기한을 확인하세요. 신선한 올리브 오일일수록 맛과 향이 풍부하며 영양가가 높습니다. 올리브오일 보관 방법. 올리브오일을 올바르게 보관하여 신선도와 맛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리브오일은 빛, 열, 공기 및 습도에 민감할 수 있으므로 다음과 같은 보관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하십시오. 올리브오일은 직사광선에 노출되면 빠르게 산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햇볕이 닿지 않는 어두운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 조절. 올리브오일은 고온에 노출되면 맛과 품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장고보다는 시원한 실온 약 15대 20도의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혈중 콜레스테롤 조절에 탁월한 올리브오일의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